잘못 걸려. 씨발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?
맛집이야, 맛집.
개판이구만.
여전히.
개판이다. 드리블링. 오, 같이. 어제 뭐에다 먹었어?
어제 피자랑 치킨이요.
후라닥?
네.
후라닥 근데 좀 느끼하던데.
맞아요. 근데
고추마요 먹으면 존나 좀 느끼하더라. 순살로 먹었어?
순살로 먹었어. 어제 아주 꿀잼이었어.
어제 누구는 본 거야? 민수, 너,
민준이랑 수경이랑.
수경이.
네.
다섯?
아니요, 여섯 명인데.
한 명 누구야?
윤주. 다른 다른 여, 저 여자친구.
윤주가 누구야? 너? 너의 여자친구?
다른 친구 여자친구. 다른 <laughs> 아니 아니.
<laughs> 아, 그냥 친구야?
다른 여자친구인데.
아. 민수네 집 미사인가?
네.
오피스텔?
네?
오피스텔?
네, 맞아요.
동거하는 거야 아예?
아니요, 헤, 헤어졌어요, 지금. 헤어졌는데 너무 재밌어. 헤어져갖고.
민수랑 둘이 헤어졌다고?
<laughs> 응, 수경이랑 헤어져, 수경이 헤어졌는데 같이 술 먹었어요. <laughs> 어제 안주가 필요 없었어.
<laughs> 걔네는 결혼할 거야. <laughs> 그 이제 나중에 결혼할 때 돼서 아 씨발 결혼할 수 없다 <laughs> 막 이러면서. 존나 이상한 거 하고 있어. 와, 안재현. 아, 못 찍었다.
애들이 다 머리에 까치집이 존나 많다. <laughs> 강희, 성호, 김기태.
다 간신히 왔어. 아침마당 브이아이피.
어, 잘 뛴다. 안재현도 까치집 있고. 아, 존나 이상한 거. 오, 오.
오.
오, 안재현 씨. 저 새끼 존나 잘한다고. 시청 킹이잖아.
시깅 시깅. 심판 심판 심판.
신발, 신발이 안 좋네.
어우. 어우.
내가 넣어야 되는데. 아, 나이스 형님.
어? 야, 잘 어울린다, 둘이. <laughs> 듀오다, 듀오. 어, 뭐야, 뭐야. 뭐야, 뭐야. 못한다. <clears throat> 안재현을 줘, 안재현을. 그렇지. 안재현 주면 끝나.
육 초, 육 초, 육 초.
안, 그래, 안재현 네가 해야 돼.
사, 삼, 이.
네가 해야 돼. 삼 점은 아니야. 삼 점은 아니야. <laughs>